안녕하십니까. 구본길의 요리세계입니다. 조기를 갖고 1.5kg 됩니다. 이걸 갖고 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, 고춧가루, 소주가 100cc, 그 다음에 마늘이 50g, 그 다음에 멸치 액젓이 30cc, 무가 600g, 양파가 200g, 그 다음에 청양고추가 50g, 그 다음 대파가 200g 그렇습니다. 지금 요 1.5kg에 대한 거를 대충 제가 이제 맞춰서 하는데, 우선에 이제 조기에다가 이 레몬즙을 좀 뿌려 놓겠습니다. 소주도 조금, 소주도 약간 이래 놓으면 아무래도 비린내 제거에 좀 효과가 있을 겁니다. 그럼 지금 제가 이제 이걸 갖고 무도 썰고 고춧가루 양념을 만들어 갖고 하는 걸 한번 보시죠. 고춧가루를, 멸치 액젓, 마늘 다진 마늘, 매실청을 약간만 입혔습니다. 소주 한 줌 정도 조금만 넣으세요. 조금 싱거우면 나중에 소금을 더 넣으면 되니까 물을 좀 부으세요. 100 정도 들어갔습니다. 자, 요렇게 양념을 해놓고.